글로벌 스튜디오 당신의 감성 도시 서울은 시민 여러분들께서 참여해 주시면 참여해 주실수록 더욱더 풍성한 전시로 구성이 될 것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이미지를 올려주시고 그 이미지는 도시의 이미지 혹은 건물의 파사드, 건물의 얼굴이라고 하는데요. 입면을 올려주시면서 동시에 느껴지는 감성을 같이 문장이나 단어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어, 나는 굉장히 고요함을 느낀다, 혹은 나는 화가 난다 등등 음, 자유롭게 입력을 해주시면 에이아이가 이것을 감성적으로 다시 분석을 해서 저희 전시장에서 새롭게 구현이 되는 에이아이 interactive 미디어 전시를 체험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는 전시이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